안녕하세요. 항아빠입니다. 포켓몬고의 5월 레이드 일정 중 레지기가스 일정과 레지기가스의 정보를 준비해봤습니다. 레지기가스 레이드는 5월 24일 오전 10시부터 6월 1일 오전 10시까지 진행됩니다. 레지기가스의 기본 스탯은 공격 287, 방어 210, 스태미나 221입니다. IV200 기준 최대 CP는 4913이고 최대 HP는 198입니다. 레이드에서 만나실 수 있는 레지기가스의 CP는 10, 10, 10 기준 CP 2389이고 15, 15, 15 기준 CP 2438입니다. 날씨 부스트를 받을 경우에는 최저 CP 2987, 최대 CP 3104입니다. 레이드에서 CP 2438과 CP 3104의 레지기가스는 100개 체인이 놓치시면 안됩니다. 레지기가스의 노멀 어택에는 에스퍼 타입의 사념의 박치기, 중립의 잠재 파워가 있고 스페셜 어택은 노멀 타입의 기가 임팩트, 격투 타입의 기합구슬, 전기 타입의 번개가 있습니다. 레지기가스의 졸업 스킬은 에스퍼 타입의 사념의 박치기와 노멀 타입의 기가 임팩트입니다. 레지기가스의 약점은 격투 타입입니다. 레이드에 사용되는 포켓몬은 테라키온, 케르디오, 루카리오, 노보청, 괴력몬 등이 있고 추천 메가 진화는 메가번치코, 메가후딘, 메가이어로, 메가라티오스, 메가대짱이가 있습니다. 되도록 메가번치코, 메가후딘 정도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레지기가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레지기가스는 많이 사용되는 포켓몬으로 100개체와 이로치를 잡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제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